을 먼저 보면 어느 회사의 정수 필터는 어, 정수 작업을 한 번 할 때마다 불순물의 양 엑스 퍼센트를 제거할 수 있다고 한다. 십 회 반복 실시하면 불순, 불순물의 양은 처음 십 퍼센트 이하로 줄어든다. 자, 일단 불순물의 현재 양을 모르죠. 처음 양을 모릅니다. 이거를 뭐, 어, 에이 제로라고 할게요. 근데 한 번 통과시킬 때마다 엑스 퍼센트를 제거한다라고 할 수 있어요. 제거한다라고 했고 십 회 반복 실시한다. 아, 처음 십 퍼센트 이하로 줄어든다. 자, 그러면 이걸 이제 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되는데 한 번 통과를 시켰다라고 볼게. 한 번을 통과시키면 처음 불순물의 양이 에이 제로라고 했을 때 엑스 퍼센트를 제거한다라고 했죠. 지금 엑스 퍼센트를 제거했다라는 얘기는 예를 들면 숫자로 생각해 봅시다. 십오 퍼센트가 제거됐다라는 건 정확하게 식을 쓰면 이렇게 곱해야겠지. 팔십오 퍼센트가 남은 거니까. 아, 맞습니까? 지금 보통 앞에 문제는 여기가 숫자로 주어졌을 거고 여기는 미지수로 주어져서 아마 식을 표현하는데 좀 어려우셨을 것 같은데 이렇게 쓰면 됩니다. 백분율이잖아. 한 번만 암산해 보시면 돼. 십 퍼센트가 제거가 되면 구십 퍼센트가 남아야 되니까 일 빼기 백분의 십 하면 백분의 구십 맞죠? 이게 한 번을 통과시켰을 때 남은 불순물의 양입니다. 엑스 퍼센트는 제거가 됐고 나머지는 남았을 테니까. 그럼 열 번 통과시켰대요. 열 번 통과시키면 계속 얘를 갖다 곱하면 되죠. 다시 이게 한 번 통과시킨 후에 불순물의 양인데 거기다 다시 일 마이너스 백분의 x를 곱할 테니까 아, 우리 수열로 따지면 등비 수열의 꼴이 될 거고 열 번 통과시키면 이렇게 될 거예요. 거의 뭐 외우셔도 되는 식이고 이번 시험에서는. 그랬더니 처음 양의 십 퍼센트 이하로 줄어들었다. 처음 양이 에이 제로라고 했고 그놈의 십 퍼센트면 이렇게 될 거야. 이거 이하로 줄어들었다라고 했으니까 관계식이 이렇게 되겠지. 어, 이때 자연수 x의 최대, 최소값을 물어봤습니다. 이 형태의 문제에서 처음 양은 상관없이 언제나 약분된다라고 했죠. 언제나 약분이 되겠고, 음, 근데 뜬금없이 로그 칠 점 구사가 영 점 구다 라고 계산을 하래네요. 자, 근데 왜 저게 주어졌을까? 음, 뭐 그냥 로그를 씌워볼게. 양변의 로그를 일단 에이 제로는 약분이 됐고 처음 양이 음수일 일은 없으니까 부등 방향 그대로고요. 어, 양변의 상용 로그를 취해주면 십은 앞으로 빼서 쓸 수 있고 아, 이거 무슨 소리야? 자, 이쪽에 상용로그 취해주면 이게 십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나오겠죠? 음, 맞습니까? 마이너스 일 나올 겁니다. 그럼 양변 이제 십으로 나눠주시면 이거 소수로 표현하면 마이너스 영 점 일이죠. 마이너스 영 점 일입니다. 이제 주어진 식을 최대한 이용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. 어? 로그 칠 점 구사가 영 점 구라는 소수로 주어졌어요. 그럼 얘를 영 점 구로 제가 표현하려고 노력을 해보면, 자, 얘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영 점 구라고 쓸 수 있지 않습니까? 음, 맞아요. 그럼 이게 더하면 마이너스 영 점 일이지. 그럼 마이너스 일을 로그를 이용해서 표현하면 얼마냐? 로그 영 점 일이 되겠고, 그 다음에 영 점 구는 로그를 이용해서 표현하면 칠 점 구사다라고 주어졌죠, 지금. 자, 그럼 지금 얘는 이렇게 표현했고 이렇게 표현했고, 우변을 봤을 때 이제 둘이 곱해주시면 되니까 영 점 칠구사가 될 거예요. 맞죠? 이제 양쪽에 다 로그 띄워줄 수 있죠? 띄워버리시면 됩니다. 이거랑 얘만 보면 되죠? 진수 자리에. 자, 우리가 소수가 귀찮으니까 일단 양변에 백 곱해주시면 백 마이너스 x는 백 곱했으니까 이거 소수점 두 개 뒤로 갈 테고, 자, 그러면 x는 이거 넘기고 이거 일로 넘기면 이십 점 육 나오지? 이거 만족시키는 자연수 최소값은 이십일이겠죠, 그럼. 음, 됐습니까? 네, 사 번에 있네요. 사 번에.